우리는 묻습니다. 대학이란 단지 공부하는 곳일까요? 국립순천대학교는 답합니다. 대학은 함께 살아가는 곳입니다. 국립대학 육성사업 성과평가 S등급. 그 결과보다 더 자랑스러운 건 지역과 함께 웃고 함께 자란 발자취입니다. 순천대는 지역민과 함께하는 꿀잼 공유 캠퍼스 달달 무슨 달을 통해 배움과 일상이 이어지는 열린 캠퍼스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이 캠퍼스를 가득 채우고 가족들은 학교를 놀이터처럼 즐깁니다. 이날만큼은 교장이 놀이동산이 되고 아이들의 눈에 순천대는 배움의 공간이 아닌 행복이 자라는 공간이 됩니다. 쉬어가는 용기, 멈춤의 즐거움, 앗 종강의 달 멍때리기 대회. 열심히 달려온 학기를 마무리하며 순천대 학생들이 택한 종강의 방식은 바로 멍때리기. 생각을 멈추고 하늘을 바라보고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 속에서 웃음과 여유가 피어납니다.
이런 행사를 통해 학교가 훨씬 친근하게 느껴져요. 단순히 공부하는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이 모이는 따뜻한 장소가 된 것 같아요.
다시 시작하는 설렘, 함께라서 든든한 시간, 개강한 달. 새로운 학기의 문을 여는 순간 캠퍼스 곳곳엔 환영의 목소리가 가득합니다. 캠퍼스 러너, 지역민, 학생, 교직원이 함께 발 맞추며 순천의 거리를 하나로 잇습니다. 달리며 느끼는 시원한 가을바람, 서로의 응원. 누가 더 빠른지가 아니라 누가 더 함께 달리는가를 묻는 시간. 그 길 위에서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따뜻한 음식, 따뜻한 마음, 맛있는 달. 국립순천대의 가을은 맛으로 익어갑니다. 학생과 지역민이 함께 나누는 한 그릇의 정. 그 안에는 서로를 향한 관심이 담겨 있습니다. 달콤한 크리스마스, 마음을 포장하고 사랑을 나누는 날. 순천대의 캠퍼스는 반짝입니다. 하얀 조명 아래 학생들과 지역민이 함께 꾸미는 트리, 그리고 따뜻한 음악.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모여 하나의 큰 불빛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대학이 지역 사회 속에서 더 깊게 들어가길 바랍니다. 순천대가 지역민의 삶 가까이에서 함께 웃고 성장하는 파트너가 되길 기대합니다. 만족도 조사 결과 지역민과 대학 구성원 간의 유대감이 뚜렷하게 향상되었습니다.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닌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국립순천대 캠퍼스는 이제 지역의 품 안에 있습니다. 배움이 자라나고 관계가 피어나며 웃음이 번져가는 곳, 국립순천대학교. 우리가 함께할 때 대학은 비로소 지역의 빛이 됩니다.